본사이야 특수조경 대표 노치근입니다. 물품번호 사백구십이 번이 되겠습니다. 수종은 황피소사이고요. 수형은 가부다치 다간 수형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사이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면이 지금 자, 이쪽이 정면인데요. 좌우 횡폭 원칙에 따라서 이쪽이 정면이 되겠네요. 자, 이 녀석이 거의 근원경이 팔십 점이 됩니다. 자, 황피소사 특수목으로서 팔십 점, 노기가 상당히 힘든 그런 특수목이다 라고 보여지고요. 지금 피도 상당히 발달되어 있습니다. 너무나 맛이 나는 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고태미가 철철 넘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수고는 전체적으로 볼 텐데요. 수고는 약 삼 미터 팔십 정도가 됩니다. 자, 원체 나무 크기 때문에 삼 미터 팔십 정도 되고요. 자, 좌우폭은 약 육 미터 정도가 됩니다. 자, 앞뒤 폭은 약 사 미터 삼십 정도가 됩니다. 자, 이쪽에서도 역시 폭이 노기는 오나 예, 전체 간 흐름을 봐서는 조금 전에 촬영한 그 면이 정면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이 나무는 어디에서 정면을 하더라도 크게 어려움이 없으나 전체적으로 봐서는 제가 보기에는 좌우 횡폭의 원칙에 따라서, 그리고 정계 후패죠. 지금 이쪽이 정면입니다. 앞이 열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이 정면인데 지금 정면으로 식재를 하지 않고 측면으로 지금 식재를 해 놓은 상태입니다. 자, 전체적으로 봐서 자, 간의 구성과 가지의 배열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 상당히 이게 짧게 짧게 자, 정정 작업을 해 놓아서 간 전체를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동영상에서는 크게 이렇다 할 어, 웅장함은 맛볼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제가 실제로 지금 영상과 실물과 비교를 해보면 상당한 차이가 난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황피소사 굉장하게 옛날에는 들어 나왔습니다만은 지금은 거의 찾아보기 힘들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특수목의 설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